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 아침입니다. 주말 잘 들으시고 계십니까? 자, 오늘은 프로토 승부식 105회차 일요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KBO 두 경기, LG, SSG, 삼성 한화, 그리고 리그컵, 일본 리그컵 한 경기, 산프레로 쇼난, 축구 월드컵 예선 한 경기, 폴란드, 핀란드, MLB 한 경기는 애리조나, 보스턴 경기에서 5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종이로 구매한 내역이 어제 제가 멤버십 올려드렸던 내용입니다. 두산 LG 경기가 취소되면서 삼성 한화 패배, 라오스 한국 핸디패에서 적중한 내용이 있어서 올려드렸고, 이 부분은 제가 이제 같이 한번 엮어서 구매했던 경기인데 다행히 다 적중이 돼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첫 번째 경기 LG SSG 경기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해외 배당은 1.67, 2.25에서 LG 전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LG가 78승 3무 46패, 승률 6할 2푼 9리, 6할대를 넘는 유일한 팀입니다. 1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SSG가 64승 3무 58패, 승률 5할 2푼 5리 기록하면서 3위 유지하고 있습니다. SSG도 이제는 좀 여유 있는 지금 3위를 기록하고 있는 것 같고, 최근 5경기 LG가 3승 2패, SSG가 4승 1패, 두 팀 다 흐름이 좋습니다. 그리고 LG는 4일 경기 이후 이틀간의 휴식을 취하고 오늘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불펜이 조금 더 탄탄해 보이고요. SSG도 어제 경기를 쉬었습니다. 기본적으로 SSG 같은 경우는 워낙 불펜이 좋기 때문에 초반의 점수만 많이 허용하지 않는다면은 팽팽한 경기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 선발 투수 LG에서는 임찬규, SSG에서는 김광현 선수가 선발로 등판하고 있는데 두 선수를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김광현 선수입니다. 7승 9패 4.63 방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충분히 자기 몫은 해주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진 볼넷 비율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WHIP 1.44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경기를 보면 좀 점수를 줍니다. NC전도 4이닝 5자책, 그리고 KT전도 4이닝 4자책 하면서 최근 두 경기 좀 무너졌던 흐름이 있고, 7월 중순 또 8월 초까지 좋았던 흐름에서 최근에는 좀 주춤한 그런 모습이고, LG전은 한번 등판 기록이 있습니다. 한번 등판 기록이 있는데 6이닝 던지면서 비자책, 자책점이 비자책이지만 그래도 실점은 4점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자책이지만 4점의 실점이 있었다는 것은 안타를 좀 맞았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LG전에서도 좀 고생을 했던 김광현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임찬규 선수입니다. 임찬규 선수 올 시즌 11승 4패 상당히 좋은 승패 마진을 기록하고 있고, 자책점도 2.74, 삼진 볼넷 비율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WHIP 1.24.
최근에 임창규 선수도 약간은 점수를 줍니다. 기아전 5.2이닝 2실점, 또 키움전 5이닝 또 2자책. 그래서 시즌 초반 또 중반 또 8월 초 이럴 때 좋았던 흐름 속에서 약간 점수를 주고 있다. 체력적인 좀 부담도 있을 거고 올 시즌 풀타임으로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최근에 임창규 선수도 약간 체력적인 부침이 있는 걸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대결 결과적으로 선발 투수들이 5이닝까지는 막아줄 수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 김강인 선수도 한 해 무너지는 경향만 좀 배제를 한다면은 충분히 5이닝까지 대등한 경기를 펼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경기 저는 승패보다는 언더 쪽에 좀 더 유력해 보입니다. 7.5 정도 기준점 줄 것 같은데 언더 예상해보고, 그래도 불펜이라든지 더 타선의 짜임새, 또 이틀 정도 쉬고 체력적인 휴식을 취한 LG가 승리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홈승, 언더, 배당 노리시는 분들은 전반의 무승부까지 예상해서 LG, SSG 경기는 홈승 언더 전반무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이제 475번 삼성 한화 경기입니다. 해외 배당은 1.36, 3.30에서 삼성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삼성이 64승 2무 61패 승률 5할 8푼 4위 기록하고 있고요. 한화가 73승 3무 51패 승률 5할 8푼 9리 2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성은 치열하게 4위, 5위, 6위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5위와 6위 한 게임 차로 붙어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한 경기 한 경기 삼성 입장에서는 피가 마르는 그런 모습일 거고, 최근 5경기에 두 팀 다 3승 2패씩 똑같습니다. 어제 경기에서는 한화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삼성이 초반에 그런 실점, 또 실책이 빌미가 되면서 결국은 뒤집지 못했습니다. 7대4로 패했는데, 자, 오늘 경기에서는 삼성이 조금 더 우세한 경기를 펼칠 것 같습니다. 오늘 삼성 선발 투수는 원태인 10승 4패 3.2 방어를 기록하고 있고요. 6이닝 이상은 꾸준하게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한화전 등판 기록이 있습니다. 2승 1패 2.84, 자신의 방어율보다 한화전에 좀 더 좋은 기록을 갖고 있고, 한화전에서는 상당히 자신감을 갖고 투구를 할 걸로 보여집니다. 자, 한화에서는 오늘 황준서 선수입니다. 2승 7패 5.48 방어를 기록하고 있고, 평균적으로 3이닝에서 4이닝 정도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 2패 기록하고 있고 15.43, 삼성전에는 흔들리는 모습. 모든 흐름이 이번 경기는 삼성이 좀 더 유리해 보인다. 홈승을 예상해보고요. 그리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이 경기는 9.5 정도 경청이 줄 것 같습니다. 황준서 선수도 끊기는 날에는 좋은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이 경기 언더까지 예상하면서 삼성 한화 경기는 홈승 언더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512번 일본 리그컵 샴푸히로 쇼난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은 1.31, 4.05, 6.60에서 샴푸히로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일본 리그컵 2차전이고요. 1차전에서는 산프히로가 쇼난에게 원정에서 3대1 패배를 했습니다. 제가 이 경기는 이제 예상을 해드리면서 쇼난이 지진 않는 경기를 할 것 같다 했는데 결국은 승리를 거뒀고, 자, 이번 2차전 일단 1차전과는 다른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쇼난이 원정 경기력은 홈 경기보다는 50% 정도 다운되는 그런 경기력이 나옵니다. 이번 경기가 쇼난의 원정 경기. 자, 산프히로 입장에서는 1차전에서 한 골 차 리드를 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반드시 1차전에 그런 패배를 설욕해야 되는 그런 모습, 3실점 했던 부분이 좀 더 발목을 잡을 수도 있겠지만 홈경기라는 점, 그리고 홈에서의 경기력은 쇼난에게 두 골 차도 충분히 가능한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이 경기는 샴푸히로가 1차전의 패배를 설욕하면서 승리할 가능성이 많다. 홈승 예상해보고, 언더바는 어차피 한 골차 극복을 하기 위한 샴푸히로의 공격적인 흐름, 결국은 오버가 좀 예상됩니다. 산프히로 쇼난 경기는 홈승 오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623번 축구 월드컵 예선입니다. 폴란드와 핀란드의 대결. 해외 선정 승률도 61%, 24%, 14%에서 폴란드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두 팀 상대전적 있습니다. 3승 1무 1패 폴란드가 앞서 있고 홈에서 두 번 연속해서 폴란드가 승리를 거둔 경험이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가 폴란드 홈 경기. 자, 폴란드가 최근에 경기를 보면은 월드컵 예선에서 핀란드에게 원정에서는 2대1로 패배를 했습니다. 하지만 강팀 네덜란드 경기에서 원정에서 무승부를 거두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가 폴란드의 홈경기. 핀란드 같은 경우는 폴란드에게는 승리를 얻었지만 또 노르웨이에게는 또 원정에서 패배를 하면서 원정 경기력은 좀 약한 모습. 이번 경기 폴란드의 홈경기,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도 폴란드가 홈에서는 우세, 직전 네덜란드와의 경기를 봤을 때 한 골차 정도는 폴란드가 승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홈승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언더버 같은 경우는 두 골 이내의 승부가 예상되고요. 배당 누르신 분들은 폴란드가 한 골차 1대0 정도 승부 예상하면서 폴란드, 핀란드 경기는 홈승 언더 햄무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제 639번 애리조나와 보스턴 MLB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해외 배당은 1.95, 1.87에서 보스턴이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애리조나는 71승 71패 딱 5할의 승리를 마치고 있습니다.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4위 기록하고 있고요. 보스턴은 78승 64패, 아메리칸리그 동부지구 3위, 치열하게 지금 와일드카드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 두 팀 다 3승 2패씩을 기록하고 있는데 흐름은 애리조나 쪽이 좀 좋습니다. 애리조나는 3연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텍사스에게 2연승, 그리고 보스턴에게 승리하면서 3연승. 보스턴은 반면에 3연승 이후 클리브랜드, 애리조나에게 패하면서 2연패. 최근의 흐름은 애리조나가 좀 더 좋아 보이고요. 자, 이번 경기 선발 투수 애리조나에서는 넬슨입니다. 7승 3패 3.57 방어를 기록하고 있고요. 5이닝 정도 투구하고 있습니다.
보스턴전 상대 등판 기록은 없습니다. 보스턴에서는 브라이언 선수가 선발입니다. 11승 6패 3.07 기록하고 있고요. 5이닝에서 6이닝 정도 투구를 하고 있는데 기본적인 능력에서는 두 선발 투수가 비슷한 모습이라고 보여지고, 반면에 이제 애리조나가 홈에서는 조금 다릅니다. 원정보다는 홈 경기 경기력이 훨씬 더 좋은 모습이고 또 투타 밸런스가 맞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애리조나 홈 경기 홈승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언더버 같은 경우는 두 선발 투수가 다 상대전 등판 기록이 없습니다. 호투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최근에 두 팀의 타선이 그렇게 썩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언더까지 예상하면서 애리조나 보스턴 경기는 홈승 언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토 승부식 105회차 일요일 경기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들 하시고 또 주말 적중하시면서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저는 내일 아침 프로토 승부식 월요일 경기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